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면 작비를 위한 샐러드인데요.
네.
제가 이 슬라임을 사왔어요. 이 슬라임이 꼭 맛있는 청포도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개씩 골라서 넣어서 몰카!
친어머니 아니신 것 같은데 맞으신가요?
족보상. <laughs> 청포도 같죠?
오, 좀 그럴싸하네.
뜨하잖아? 그럼 근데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될 텐데 사실은 한 개만 딱 씹어 보다가 지가 뱉겠지? 이거 먹으면 그 진짜 되지 않으면 아웃이야. 내 아들 아니야. 그 정도는 해야지. <laughs> 드레싱을 한번 싹 샥 발라주면 그럴싸할걸요?
오.
자, 됐습니다.
야, 작비야! 일어나라! 불도 끄고 근데 이씨 동굴이야 이씨.
아,
일어나 빨리 밥 먹게.
밥?
응, 엄마 밥 차려놓으셨어. 빨리 일어나.
얼른 와라.
엄마가 밥?
야, 햄버거도 시키고 다 시켰어. <laughs>
오, 뭐야?
괜찮지? 갈비, The Johnny Rocket 햄버거, 모스 햄버거.
와, 만찬이다.
자, 삼겹살, 김치볶음.
우와! 그거 엄마가 있나?
여기서 했잖아 바로. 자, 앉아, 여기 앉아.
오케이. 네, 오늘 그래서 뭐죠? 무슨 컨텐츠죠?
우리 작비가 50만 구독자가 달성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도록 어떤 음식에도 굴하지 않고.
잠깐만. 저는 왜 밥이 없죠?
오케이? 준비됐어? 그럼 작비의 고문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bam.
빠밤!
고구마빵 솔직히 이제 뭐 저는 짬밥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라면이 있네?
진짜 맛있게 드시네. 아, 여기서 제일 먹고 싶은 거 뭐야? 내가 하나 대신 먹어줄게.
햄버거.
우와.
와, 진짜 맛있다 햄버거. 잘 사셨다.
제한 시간 없나요?
없어요.
우리 배부를 때까지.
냄새 맡아볼래?
어? 여기 흘린 거는 빨아도 되잖아. 내 몸에 흘렸던 거.
빨아 먹어라. 빨아 먹어. 할 수 있으면 해봐라.
오, 안 닿아. 왜 안 닿지? 왜 안 닿지 이게?
작아 죽겠다.
야! 나 죄송한데 냄새라도 한 번만.
우와.
그래, 한 번만.
어딜 씨.
어디 안 볼 걸 널 봐야지 이게.
나 현기증 날 것 같은데? 이러다 쓰러지면 어떡하지?
인공호흡 해줄게. 인공호흡.
죄송한데 전 안 할 거고요. 원래 제일 좋은 다이어트가 마음고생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
그치?
그죠?
마음고생? 그럼 우리 엄마가 고생해야지. 마음고생.
그게 무슨 말이야?
작비 마음고생.
재미없을 거요? 좋아 좋아.
웃기면 원하는 거 한 입 드릴게요. 그럼 삼행시.
삼행시 같은 거 자신 있네.
그럼 작비맘으로 삼행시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작작 처먹어!
B.
비만 된다.
오, 맘.
어?
마음고생하려면.
마지막에 똥을 싸버렸네.
그래도 노력이 가상하니까 작은 거 아니야, 작은 거지.
저희가 옆에 수제버 조금만 먹을게요.
수제 먹어?
그좀 한 입이면 끝이라고. 엄마 이 염병 안에 삼행시 지을 때부터 알아봤다.
야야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괜찮아? 괜찮아?
작비야!
할 수 있겠지? 다이어트?
예.
응, 좋아.
오늘 이 훈련 잊지 않겠습니다.
이건 정말 너에게 큰 도움이 될 걸 믿고 상을 주겠습니다.
아, 나이스! 어디 상이죠?
자,
보통 샐러드가 아니야.
뭐야, 무슨 과일이야?
이게 젤리지, 젤리.
포도야?
응, 젤리. 씨?
어, 뭐야 이거 맛있는데?
이거 먹으면 그 진짜 돼지야. 내 아들 아니야. 안돼, 안돼, 뱉어. 이거 슬라임이야. 문구점에서 1,000원 주고 샀어.
아들을 죽이려 했네.
그치, 그치만 살려줬잖아. 아들이라서.
근데 진짜 화난 것 같으니까 저희 진짜 준비한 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죠.
<laughs>
민망하니까 내가 가서 전화로 너한테 보물찾기야, 보물찾기.
네. 오케이, 오케이.
작비 다이어트 하는 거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열심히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약속!
와!
네, 여보세요?
나에게 반지 선물하던 그 상자가 있을 거야. 상, 조그만 상 위에.
아, 여기 있다.
찾았어요.
그거 열어봐. 아, 난 민망하니까 끊을게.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반지인가? 반지가 없는데?
근데 밑에 뭐 종이가 하나 있는데?
돼지가 그려져 있는데? 이거 소파 아니냐? 소파 밑에 있다는 거 아니야? 오! 우와!
뭐야, 돈이야? 돈 봉투. 야, 뭐야? 야, 돈 세지 말고 이거 뭐도 있네. 뭐 좀 봐봐.
자, 50만 원이요.
50만 원? 이제 촬영 도와줬는데 저 5만 원만 줘.
그리고 편지가, 사랑하는 아들 작비야, 정말 너를 사랑하는 엄마는 너가 살을 빼서 건강해지겠다는 결심에 너무 기쁘고 감사함을 이루 말할 수 없구나. 예! 눈물이 안 나네. 스승의
야, 어버이날을 불러야지.
나 실적 괴로움 다 드시고.
작곡을 하고 있어, 이씨.
여러분들, 아, 엄마가 이렇게 또 깜짝 이벤트로 50만원, 열심히 여러분들 살 빼서 50만원을 또 제가 살 빼는데 쓰고 또 여러분들 이벤트 하는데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작비의 다이어트 기대해 주시고요. 좀 flex하게 다녀오겠습니다. 뭐 먹으러 갈래? 치킨? <laughs>